안녕하세요. Poetic Piano의 피아니스트 김세희입니다. 오늘은 피아노를 배울 때 꼭 알아야 하는 한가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정말 기본적인 내용인데 제가 학생들을 가르쳤을 때 소리가 자꾸 뜨거나 연습을 하는 거에 비해서 잘 늘지 않을 때 이 내용을 이야기해주면 도움이 많이 되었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보통 피아노를 친다 하면 건반 맨 위를 향해 손가락으로 누릅니다. 근데 잘 보시면 건반이 3분의 1 정도 내려가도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건반을 누르면서 내려가면 걸리는 부분이 있는데 그 지점을 누르면 지렛대 원리로 해머가 현을 치고 그 현의 울림으로 피아노는 소리를 냅니다. 제가 지난 10년 넘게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많은 학생들이 피아노 건반의 어느 지점에서 소리가 나는지 감을 익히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연습을 했습니다. 피아노 건반의 어느 지점에서 소리가 나는지 감을 잘 익혀야 피아노를 자연스럽게 잘 다룰 수 있습니다. 오늘은 피아노 배울 때 꼭 알아야 하는 한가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